앙리요? 그러니까 제가 퀘스트를 제대로 아, 안 해갖고. 아, 그래요? 그럼 이제 못 만나는 건가?
Hmm. That dark spirit, my sworn, fearsome, I would not.
음료의 반지.
If you require help on your travel, blessing of.
앙리를 만날 방법이 없나 그럼? 어떤 반지길래 그러지? 아, 그래요? 낙하 데미지를 완전히 없앤다? 우와. 에너지가 아예 안 나나 보네? 법왕의 우한 눌렀는데. 뭘 빼지? 아, 잉여라이트님 어서오세요. 이걸 뺄까? 진짜 좋다. 아, 그래요? 이건 나중에 떨어질 때 껴야겠다. 어, 앙리 그, 그거 뭐, 못해요, 이제? 건너뛰어진 거예요, 앙리는?
Ah, 'tis good, wasn't he?
무기 강화. 음, 육.
Prithee be careful. I don't.
예, 거기 어떠한 한 남자랑 둘이서 있더라고요. 여자랑 남자가. 거기서 일단 말은 걸어갖고 표식은 받았었거든요. 가볼까요? 왕자? 왕자. 왕자가 어디지? 왕자가 어딥니까? 아, 그래요?
제가 잘 몰라갖고. 아, 여기구나, 저기. 없는데? 저기 새끼손가락이라고 하는 애 한 명 있고. 그럼 못, 못하는가 보죠, 앙리는? 의자 다섯 개 주변? 어이구야, 에너지 다네. 앙리야, 어디니? 앙리야? 앙리야. 새끼손가락. 없나 본데? 아, 그래요? 망한 건가? 아, 드립 걱정님 어서오세요. 다시 나가셨네. 아, 없어졌다고요? 원일 깼죠? 아, 그래요? 뭐 좋은 거 안 주죠? 뭐 제가 뭐 공략을, 공략 보고 하긴 했는데 여기도 자세히 나온 건 아니라 후반에 막 나와갖고 좋은 거 나온 건 아니죠? 아, 그래요? 망했다. 찬탈자 못 봐요, 그럼? 헐. 아, 망했네. 찬탈자, 아, 이거 보려고 내가 진짜.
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찬탈자 볼 거라고. 아, 망했다. 네. 저는 이거 한 번 하면 안 하거든요. 이제 다른 게임 할 거거든요. 어쩔 수 없지 뭐. 하긴 누가 내, 내, 누가 내 유튜브를 보긴 하겠어. 화방이에요?
Welcome home, speak. Farewell, Ashen.
배신의 그 막 얼굴 짓밟고 막 그거요? 희귀 엔딩을 보고 싶었는데, 아, 찬탈자가 희귀 엔딩이라고 그랬고. 이건 세이브가 안 돼서 한 번에 한 번밖에 못 보죠, 엔딩을. 그나마 희귀 엔딩. 그나마 희귀 엔딩이다 하는 거. 화방의 엔딩이요? 그거 갑시다. 그거. 그거 갑시다. 희귀한 걸 난 원해. 알겠습니다. 희귀한 거. 찬탈자 말고 희귀한 거. 찬탈, 찬탈자도 봤는데 별거 없더라고요. 배신이요? 그럼 배신으로 가죠. 배신. 난 배신하고 싶어. 아, 그래요? 아, 찬탈자가 제일 희귀하다는데 또 마음 약해지네. 무희? 아, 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그냥 무희 그 엄청 어렵다는 그 무희. 일단 그냥 진행. 영웅 군다. 가죠, 그럼. 무희를 잡아야지 태양의 직검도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갑시다. 아! 이놈의, 이놈의 건망증. 찬탈자에서 마음이, 마음이 돌려지니까 또 이거 또 까먹네. 원래 제가 이래요. 게임을 너무 못해. 아, 어, 어, 어. 소울 쓰고 가야지.
Welcome hospital. Very well. Then tut take.
기량, 근력 이십. 기량 이십.
Farewell, Ashen One.
돈이 많이 남는데? 그냥 가자. 요르시카 교회. 중환으로 했어요. 무기변제. A등급으로 바뀌더라고요. 아, 그래요? 기량 이십은 안 밀어도 돼요, 그럼? 뭐가 제일 좋은지를 몰라갖고 근력만 올리는 게 나을까요? 길을 모름. 길을 모름. 이 사람 여기다 사인을 남겼네? 아, 그래요? 그럼 숙련으로 바꿔야겠다. 음, 똑같이 올리면 되죠, 뭐. 알겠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드림님. 어, 여기 아이템 있다. 기사 명부? 뭔 소리래? 엘리베이터 소리 나는데? 잘못 들었나? 뭐야, 뭐야, 뭐, 뭔 소리 난다? 아이고! 어디서 왔어, 얘는? 어, 어? 안 보여.
알겠습니다. 이렇게 스태미나가 빨리 달지? 이 앞 보물이 있다. 이게 에스트인가 보다. 아닌데? 어, 뭐 크레이터 나왔어. 귀환의 뼈조각? 불사자의 뼈조각? 이게 아닌데? 뭐야 넌? 아까 전에 죽였는데? 으이씨. 이 자식이 그냥. 어? 뭐야 이거? 던지네? 어? 어 무서워 씨. 뒤를 잡을 수 있으려나? 어우 많이 단다 에너지. 한 대 맞았는데 저 정도 달아? 너 떨어진다 그러다? 어우 씨. 전기 씨. 야, 너무 많이 단다. 어이씨. 너 그러다 떨어뜨린다. 한 대 더! 하하하하! 쌤통이다. 낙사로 죽였네. 왜 없지? 에스트 파편. 여기 떨어지면 있나? 묘지 부근이랬으니까 어딘가 있겠지. 어, 없네요. 묘지 에스트 파편 있댔는데? 에스트 파편 없어요. 오이씨. 불사자의 뼈가 나왔네? 이게 랜덤인가 보다, 아이템이. 그 아이템 그대로 안 나오나봐요. 네, 불사자의 뼈예요. 아, 그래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눈깔이 반짝이는구만? 뭘로 가야 되지? 짱짱님 어서오세요. 강아지다? 맛있니?
이거 내 칼을 바꿨어, 이것들아. 짱짱님 어서오세요. 어휴, 어휴. 야이씨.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그냥. 쿠쿠리. 아, 그래요? 횃불이, 횃불을 항상 들고 다니죠. 여기 뭔데 글자를 남겼을까? 불 붙어라! 그러니까요. 대단한 것 같아요. 밀러타임님 어서오세요. 담배 애호가, 담배를 많이 피시는 분이구만. <gasps> 저게 다 애들이야? 엄청 많다. 아, 그래요? 방패 필요 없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초보자는 또 잠깐 머리가 헷갈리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됐다. 아, 이렇게 하는 거 뭐 우연찮게 됐어. 그러니까요. 아, 공략 봐도 자세히 안 나온 데는 안 나왔더라고요. 글자로만 했는데도 막 했습니다. 아유, 내들 너무 많은데? 왜 기어서 오는 거야? 뭐야? 별거 아니네? 푸른벌레 하냐? 뭐야? 침을 뱉으시네? 어, 형 은근히 많이 단다? 그러니까요. 어우씨, 은근히 많이 다네? 어이씨, 어이씨. 어, 이렇게 때리는 게 빨라. 으, 으, 으. 어이씨, 이건 아니지. 어, 여기 맞고 저기 맞고 그냥 한 명씩 와라. 아, 아, 진짜 징그럽다. 방패가 없었구나. 방패 있는 줄 알고. 아, 그런가요? 안 잡아도 되는구나. 여기도 애들 있네. 위에는 또 보고. 반대편 출구. 그래도 다 잡긴 잡았어요. 물약발로. <laughs> 난 물약기사. 어이씨. 반지 효과 같아요. 때리면 때릴수록 데미지가 증가한다? 그건데요. 무슨 반지더라 이게? 이게 이거예요. 법왕의 우환. 공격이 계속될수록 공격력이 오른다. 법왕의 우환 차니까 이게 생기더라고요. 아까 전에 사다리 안 올라가는데 괜찮겠죠? 뭐 없겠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얘네가 떼거지로 나오네? 아이, 어, 내려가 있어. 어휴, 씨. 안 보이니까 그냥. 저도 싫은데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봐요. 한 번 죽으면 돼? 그 대신 뭐 다 줄 건 다 주고 죽는 거죠. 어제 제가 그랬는데. 길이 이렇게 복잡해? 희생의 반지도 있네. 어, 뭐야? 이게 뭐야? 어우야, 깜짝이야. 물에서 뭐가 쑥 올라오네 그냥. 주온이야? 사다콘 줄 알았네. 오, 이상한 게 생겼어. 오야! 물 건너편 건물? 오, 징그럽게 생겼다. 저 왠지 잡을 것 같아. 막 자꾸 막 물어뜯는 기술이 있을 것 같아. 나 그런 거 제일 싫어하는. 물 건너편 건물? 아, 절로 쭉 가야 되구나.
물에서 뛸 수가 없으니. 불러. 녹색 풀은 뭐에 쓰는 거지? 불러, 불러, 불러. 화토풀인 줄 알았네. 맞네요. 여기 뭔가 한 보스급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분위기는. 이 앞에 점프. 그만둬? 설마 일로 들어가는 건가? 화토풀이다. 알겠습니다. 껌껌해. 자, up 한 번만 다 눌러주셨죠? 부탁드려요. 추천. 옛날, 옛날에 추천인데 왜 up으로 바뀌었지? 불러. 뭔가 분위기 심상치 않은데? 이거 아이템만 있냐? 오야, 또 있어. 아유! 아야! 몇 마리야? 뭐야? 엄청 많네? 아유, 갑자기 나오지 말라고. 가드 불능인가? 아, 제사장 한번 가야 돼요? 가죠, 뭐. 어차피 돈도 써야 되고. 제가 또 죽는 거에 일각, 일가견 있잖아요. 돈 다 잊어먹고 다니고. 도박, 도박사처럼.
Welcome home, speak very well. Then touch the darkness within me. Take nourishment from
그건 보내기 전에, 그거는 보내기 전에 뭐 한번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 뭐지?
manifestations of disparity.
하, 어제 한번 보냈어요.
I
어제 한번 보냈고, 그 누구지? 지그벨트 안 보내면 죽는다던데? 뭐 난로가에 안 칠했나? 얘 있네?
Speak thy honorable. Till we meet again.
유리안이 있네?
May the dark Sigil guide thee.
한 번 더 보내라고요? 어디지? 얘인가?
Oh, hello. Go.
그래서 얘가 나중에 얘 대신에 그 패치가 대신한다고 하던데. 뭐 좋은 거 파는 거야? 야, 이거 어제 피케이가 이거 사서 던진 거구나. 별, 벼락 항아리.
You can as.
어? 아, 안 보내지네요?
Goodbye. And stay safe. Oh, this place. <laughs>
안 보내져.
Oh, if the tail's up, what do you?
어, 어, 보내, 보냅니까? 이루실로? 이루실에 보물이 많다고 막 가고 싶다는데.